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사월 십이일자 여러분들과 이 HB테크놀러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 이렇게 전고점 위에서 주가가 등락폭이 심한 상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앞으로 걱정하실 필요 없게 이 주가 대응 방법, 앞으로 HB테크놀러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어떤 호재를 통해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고 이 호재에 대한 전망이 어떤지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영상 뒤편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남겨두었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이 HB테크놀러지 주가가 이렇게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제가 먼저 간단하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에이아이 반도체 시대 열리니 유리기판에 대한 각광이 많이 받고 있고 이 유리기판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기사가 보이실 겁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지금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고 있는 이 유리기판이 어떤 건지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드려야 할 텐데, 기존에 사용하고 있었던 플라스틱 기판 대비해서 유리기판을 사용하게 되었을 때 전력 소비율 자체가 삼십 퍼센트 이상 절감이 되고요. 이 전력 소비가 절감이 된다는 것 자체가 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전기가 흐르게 되면서 발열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 이 발열 문제도 함께 잡혔기 때문에 반도체 성능 자체도 즉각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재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에이아이 시장 자체가 증가함에 따라서 반도체 시장, 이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굉장히 부각을 받고 있는데 지금 이 에이아이 관련 반도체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고성능 반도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에이아이가 처리해야 될 정보양 자체가 증가함에 따라서 지금 반도체가 현재 나와 있는 반도체만으로는 에이아이가 처리해야 될 데이터양 자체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반도체 기능 자체를 즉각적으로 올려줄 수 있는 이 유리기판에 대한 중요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유리기판에 대한 핵심 수혜 종목이 이 HB테크놀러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해주면서 전 고점을 돌파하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전고점을 바로 돌파해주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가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지만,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부분, 앞으로도 추가 상승이 지속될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재료 자체가 단발성으로 끝날 재료가 아니라 앞으로 추가적으로 이 유리기판의 중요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앞으로 충분히 계속해서 꾸준히 부각될 수밖에 없는 재료이고요. 이 유리기판은 에이아이가 발달함에 따라서 필수적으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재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현재 이렇게 주가가 눌리고 있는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오히려 여러분들이 특히 최근에 매수하시면서 매수 평단가 높으신 분들이 이렇게 주가 눌리면서 이 삼천오백 원 부근까지 주가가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이백오십 원 사이 이 구간에서 지지를 충분히 받아준다면 대세 상승 이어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주가가 이렇게 내려왔을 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인지 단순히 저점에서 이 저점에서 매수했던 차익 매물이 실현되면서 단순히 주가가 눌리는 건지 아니면 악재를 동반하면서 상승을 끝내고 주가가 하락 추세로 돌아서는 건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기가 어렵다는 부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HB테크놀러지에 대해서 앞으로 재료 소멸의 관점인지 아니면 차익 매물 실현이 나오면서 단순히 주가가 눌리는 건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제가 매일같이 여덟 시 반부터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가 나왔고 현재 시장 분위기에 대해서 매일같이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HB테크놀러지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이 실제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여러분들이 소통하면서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같이 피드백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혼자 고민하실 필요 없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일구공사 번으로 HB테크놀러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매일같이 여덟 시 반부터 장 종료까지 이야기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들어오셔가지고 마음 편히 물어보시면 되십니다. 저한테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 물어보셔도 되시고 실제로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자유롭게 나누시면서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 HB테크놀러지 앞으로에 대한 전망, 재료와 수급에 대한 보고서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분기까지 예정되어 있는 매출, 그리고 앞으로 주요 핵심 계약 일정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제가 체크하면서 이번 사월 말에 터질 핵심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담아두었습니다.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추정치가 있는데 최근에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셨을 때 이렇게 들어왔던 수급에 대해서 아직까지 전혀 이탈이 없다는 부분을 제가 증권사에서도 확인하고 있는 세력 물량 추정치를 통해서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 모두 확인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재료와 수급에 대한 확인을 모두 끝마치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정리해 두었으니까 이 보고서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미리 알아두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보고서를 읽어보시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 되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주가 최고점까지 가져갈 수 있다고 이야기 드릴 수는 없지만 적어도 어깨까지 수급의 이탈이 나올 때까지는 제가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게 확실히 대응 책임지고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혼자 고민하시지 마시고요. 이 HB테크놀러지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과도 함께 소통하면서 마음 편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HB테크놀러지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 없다는 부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매일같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홈페이지 들어와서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상단과 하단에 배너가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홈페이지 내에 자체적으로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시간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사월 십이일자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거고요. 이백육십이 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가온전선과 에이피시스템, 지금 차트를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거래 대금이 들어와 주면서 강하게 상승해 준 게 보이실 겁니다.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면서 상한가 바로 직전까지 올라갔었고요. 에이피시스템 마찬가지로 오늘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고점을 찍고 지금 십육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는 전혀 어려움이 없으셨을 겁니다. 제가 이 시가 매수 종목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매일같이 타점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거고요. 제가 아무리 다 가르쳐 드린다고 해도 이 단타 종목들을 매일같이 대응하기가 본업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가 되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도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모아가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종목, 올해 들어서 세력들 매집 추정치가, 매집 물량 추정치가 올해 최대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자회사를 통해서 이조대에 달하는 초대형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고요. 자동차 부품주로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 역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상태에서 유보율, 이 재무제표를 보셨을 때 유보율이 만 삼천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이렇게 확보한 현금을 토대로 신사업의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고요. 매출액 증가율 역시 작년 대비 이백 퍼센트가 넘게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안전하게 매수해서 본격적으로 이 오월달 초부터 기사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최소 여러분들이 저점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 제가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함께 받아가실 수 있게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실 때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단타와 스윙 모두 경험해보고 싶다면 둘 다 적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특히 최근에 매매를 하실 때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이렇게 느끼셨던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경험이 습관이 될 때까지 제가 책임지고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